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너무나 유명하지만 너무 길어서 학생들이 너무너무 싫어하는, 아닌데요, 저는 괜찮은데요. 네, 맞습니다. 사실 괜찮습니다. 작품 내용이 하나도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그저 그냥 간단하게 읽어보시면 되는 편안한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길이가 설명이 달려 있기는 하지만 일 페이지에서 시작을 해서 몇 페이지에서 끝나냐면 어, 되라. 이십 페이지에서 끝이 납니다. 오늘 읽을 수 없습니다. 절대. 학교에서 제가 사랑손님과 어머니 수업을 하면 제가 랩을 좀 잘하, 죄송합니다. 엄청 빨리 읽는데 사실 그렇게 빨리 읽는 게 학생들에게 수업적으로 도움이, 본인 스스로 천천히 읽어야 되거든요. 천천히 천천히 읽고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설명이 왜 거기에 해당이 되는지 이것을 학습을 하셔야 되는 게 맞는데 너무 빨리 읽으면 그게 의미가 조금은 퇴색이 되죠. 자, 뭐 어찌되었건 어찌되었건 자, 오늘 우리 십 분 동안은 전체 흐름이 어떤 건지 빠르게 살펴볼 겁니다. 자, 여기서 나가 있고 엄청 간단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나가 있고 엄마가 있는데 이 어머니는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나가 주인공이 아니라 엄마가 주인공입니다. 그럼 엄마가 사랑 손님이라고 하는 다른 남자와 사랑에 빠지는데, 어, 뭐 불륜 아닙니다. 나쁜 거 생각하지 마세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겁니다. 유복녀라고 해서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죠. 그래서 사랑을 해도 상관이 전혀 없는 거지만 이 어머니는 사랑의 감정이 싹이 틈에도 불구, 불구하고 주변 시선들, 지금이야 솔직히 이혼을 한다거나 혹은 사별을 하고 재혼을 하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정말 일도 상관이 없잖아요. 근데 이때 당시에는 그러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신경 쓰는 겁니다. 누가? 엄마가. 그러나 사랑 손님은 뭐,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엄마를. 그래서 엄마에 대한 마음을 결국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그 고백을 듣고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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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던 엄마는 결국 그 마음을 받아주지 않습니다. 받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사랑 손님은 떠나가는 거죠. 이게 내용 다거든요. 자, 근데 문제는 이것을 만약에 어머니가 서술자가 되어가지고 이야기를 했다면 어쩌면 조금은 간, 더 간단하게 흘러갈 수 있었을 건데, 이 작품이 대단하다라고 하는 것은 누가 서술을 한 겁니다. 일곱 살짜리 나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실 모르겠, 일곱 살이란다. 여섯 살입니다. <laughs> 여섯 살짜리 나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엄마와 뭐 사랑송님의 그 두 분의 감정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잘 알 수가 없겠죠. 당연하겠죠. 여섯 살인데. 어느 정도는 짐작을 하겠지만 잘 모르겠죠. 그래서 서술되는 부분들이 재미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출제 유형 베스트 보셔도 말하는 이의 특징, 소설의 시점, 이 두 가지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되었고, 뭐 이 번, 사 번은 덤, 소재도 정말 잘 나오거든요. 자, 이런 흐름이라는 것 알고 계시고, 밑에 보시면 많이 내려가야 되죠. 자, 볼게요. 서술자와 시점의 개념. 서술자는 작가가 만든 겁니다. 가상으로 만든 인물이 독자에게 전달을 해주는 거. 그것을 서술자라고 하고, 그 서술자가 어떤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시점이 나뉘어지는 겁니다. 만약에 이 서술자가 작품 안에 존재하면, 이 작품처럼 작품 안에 존재하면 무슨 일 인칭이고, 바깥에 존재를 하게 되면 삼 인칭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에 있는데 엄청난 능력이라고 표현을 할까요? 엄청난 능력이 있어서 이것 저것 요것 그것 전부 다 다 말할 수 있으면 일 인칭도 어떻게 다 말할 수 있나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만, 자기 자신이 주인공이 되어서 다 말할 수 있으면 일 인칭 주인공. 자, 관찰자는 결국에는 그냥 누구만 관찰하는 거죠? 주인공을 관찰하는 거죠. 그 다음 아까 말했듯이 전부 다 온갖 능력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데 바깥에 있다. 그러면 전지적 작가 시점. 바깥에서 관찰만 한다라고 하면 삼 인칭 관찰자 시점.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정리되어 있죠.
읽어보시고, 자, 볼게요. 핵심 정리 읽어보시고, 밑에 여섯 살 난 어린아이가 서술자이고 어머니와 아저씨의 행동을 관찰하여 이야기하며 어머니와 아저씨의 속마음과 행동의 의미를 잘못, 여섯 살이기 때문에 잘못 이해하는 부분들이 등장을 많이 합니다. 그 다음 밑에 오 번 읽어보시고 육 번 소재 의미 아주 중요하다라고 했었죠. 소재 의미 아주 중요합니다. 달걀, 풍금, 꽃, 이렇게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됐나요? 자, 문제도 한번 살펴볼게요. 서술상의 특징 문제로 가봐야 되겠죠? 지금 제가 넘어가는 것들은 전부 다 내용 일치입니다. 내용 일치 형태입니다. 자, 칠 번 문제 풀어볼까요? 주인공 아니죠? 관찰자라고 했었죠? 여섯 살 난 어린아이이고 여섯 살짜리가 모든 등장인물의 속마음을 알 리가 없고 어머니와 아저씨의 행동을 관찰하죠. 어머니와 아저씨의 속마음과 속마음과 행동의 의미를 잘못 어쩔 수 없죠. 니은, 리을, 미음 답 사 번이 되겠죠. 그 다음 십이 번 풀어보시겠어요? 일 번 일 인칭 주인공 시점, 이 번 일 인칭인지 삼 인칭인지가 알 수가 없습니다. 관찰자 시점. 삼 번 전지적 작가 시점 확실히 아니죠. 역시나 모두 쉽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전지적 작가 시점이죠.
여기네요. 답은 오 번. 그러면 이 번은 삼 인칭 관찰자 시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학생 여러분들께서 지문을 계속 반복 학습을 하셔야 되고 너무 많아서 원래 지문 이게 설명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는데 그걸 보여드리기에도 힘들 정도로 지금 빠르게는 내려가 드릴게요. 이게 아마 정지가 안 될 겁니다. 너무 많아서. A 포기. 그래서 너무 긴 내용이라서 학생 여러분들께서 많이 힘들게, 힘드시겠지만 반복 정독을 두세 번은 하셔야 된다라는 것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학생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 감사합니다.